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산책하는 민워크입니다. 오늘의 산책 장소는 도자기로 유명한 경기도 이천에 있는 설봉공원입니다. 설봉공원은 이천의 설봉산 자락에 자리 잡고 있으며 이곳에서 세계 도자기 비엔날레와 이천 도자기 축제, 이천 쌀문화축제 등 축제 개최지로서 시민의 편안한 휴식처로 자리 잡은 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천 설봉공원으로 고고! 아, 오리 많다.
밥은 먹었어? 햇빛 많이 줘요? 잘했어.
날도 따뜻해서 산책하기 좋은 날이었네요. 이곳 설봉공원에서 설봉호에 많은 오리도 보고 국제조각공원의 멋진 조각들도 보고 도자기 매장에서 도자기들도 보면서 훌쩍한 시간 보냈네요. 그럼 저 민워크와는 다음 산책 때 만나요. 뿅!